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먼저 요단 강가로 나아가셔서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의 시험을 지나신 후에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음을 선포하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셨다. 이 말 속에는 여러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먼저 죄가 없으신 주님이 왜 세례를 받으셨는가? 라는 질문부터 가능합니다. 요한이 제기한 세례의 목적은 임박한 하나님의 나라, 그 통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인간이 죄의 고백을 드림으로써 준비하려고 했던 것이니까요. 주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런데 광야와 요단강으로 향하는 수많은 대열에 합류하셨고 급기야는 죄를 고백하는 행위를 하심으로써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요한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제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어찌하여 저에게 나아오십니까? 무슨 의미일까요? 주님이 응답으로 주신 말씀, 지금은 허락하십시오. 그리하여 우리가 모든 의를 함께 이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의도를 전하시고자 했던 것일까요? 세례 운동을 시작한 요한은 때를 분별할 줄 알았던 탁월한 지도자, 하늘로부터 음성을 들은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였습니다. 그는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이 무엇인지를 간파합니다. 죄의 용서를 위한 고백적 세례를 드리도록 이끄는 것이었죠. 백성들을 부르고 직접 요단강물에 잠겼다가 나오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확실히 구약의 예언자들이 말로 선포하거나 포로의 행장을 보여주는 것으로서 메시지를 전하려고 했던 것과는 다른 차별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극적이고 직접적인 감화를 받도록 하는 방법이었어요. 백성들은 먼저 자신들이 살던 집과 동네를 떠나서 삶의 자리를 떠나서 광야와 요단강가로 나와야 했습니다. 그 순례 여행의 과정들, 적막한 사방, 먼 거리에서 오는 경우 며칠을 보내야 했던 시간 속에서 삶을 돌아보거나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내면의 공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요한 앞에 나오게 된 백성들은 실제 자신의 목소리로 죄를 고백해야 했을 뿐만 아니라 온몸이 물에 잠기는 경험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살아온 세월 동안 이처럼 강렬한 체험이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의미 있는 퍼포먼스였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세례를 받으신 사건 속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이름, 곧 임마누엘의 의미가 드러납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으신 왕이라는 뜻이고, 예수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의미이죠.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에 있어 우리와 함께 하심의 방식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공생애의 시작점, 세례받으심 이 사건에서 분명히 명확하게 이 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소식을 듣고만 있지 않으셨고 그 행렬을 관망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순례에 동참하셨죠. 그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함께 걸으시는 주님, 같이 식사를 하시고 기도하시는 주님, 저녁에는 모닥불을 피고 더불어 별을 바라보시지 않았을까요? 그분이 곧 이스라엘이셨기 때문에 곤경에 떨어진 모든 백성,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약자들과 한 형제가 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 초대교회의 고백과 교부들의 변증에 따른 사도신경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분은 곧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시다. 이죠. 고대 세계의 신화에 등장하던 반신, 반인의 영웅이 아니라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가현설, 즉 하나님이 잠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의 눈에 비춰진 것이다, 보여진 것이다, 이러한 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다르지 않은 완전한 인간이시다. 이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주님이 죄의 고백을 드리시고 세례를 받으신 과정은 인간으로서 진실한 행동이셨음을 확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무슨 죄를 고백하셨을까요? 주님은 죄가 없으시죠. 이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에이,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나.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인간은 이러하다라고 하는 기본 전제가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거죠. 죄가 없으신 유일한 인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거죠. 주님은 이스라엘의 불의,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지나온 삶을 돌이켜볼 여유조차 가지기 힘들었던 사람들의 그 곤고함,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서 자비와 긍휼을 기대하는 것만이 유일한 희망임을 알고 떨리는 심정으로 하늘을 우러르던 백성들의 모습을 분리하지 않으셨고 온전히 자신의 일로 여기시어 본인의 처지와 기도와 간구의 내용으로 올려드리셨던 겁니다. 지금의 우리가 주님을 통해 죄 사함 받았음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이렇듯 주님이 죄의 고백을 신실하게 드리셨기 때문이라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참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참된 인간, 이 두 차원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한 분이 모두 가지고 계신다. 이 진리가 드러난 것이죠. 인간의 논리로는 불가능한 도식이지만 기독교는 인간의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우리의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이시다 라는 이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자신도 죄 사함이 필요한 인간이었기 때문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그 또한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하는 심판자, 곧 구약에서부터 예언된 인자가 오심을 기다리던 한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모든 의를 함께 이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세례가 진행되었죠. 여기서 말하는 모든 의를 함께 이룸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요한과 예수님의 입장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사명, 곧 예언자로서 선포, 그리고 백성들을 향하는 방향 등의 기능이 성취되었음을 기쁨으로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선언보다 그 시기가 빨랐죠. 그리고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죠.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초기 기독교와 자칫 경쟁 관계로 비춰질 수 있는 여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서가 요한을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증언자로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광야에서 주님이 오실 길을 닦아라. 하나님의 오심을 준비하여라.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요한 자신이 광야의 소리가 되어서 이 본문을 외쳤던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 드러나시는 예수님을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대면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죠. 또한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 오늘 교회력으로 주어진 교회, 구약 본문인데요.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이 말씀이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면서 울려 퍼집니다. 십칠 절에 성취된 예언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차원에서 세례 받으심의 사건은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참 인간의 모습으로 드러나심을 강조하고 있음과 동시에 그분의 공생애 사역과 이어지는 십자가의 길이 자신의 신념이나 인간적 고뇌와 수행으로 드러나는 독특한 삶의 방식의 표출이라거나 뛰어난 한 인간의 위대한 면모를 드러냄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는 것임을 천명하셨다는 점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들려온 음성을 통해 이것이 확증된 거죠. 주님은 요한복음에서 나는 내 자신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 그 뜻을 너희에게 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을 뿐만 아니라 빌립이 하나님에 관하여 묻자 나를 본 자가 곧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십육 절은 주님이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는 성령이 내리셨다 이렇게 이어지고 있어요. 어떠한 상황을 설명하는 걸까요? 하늘이 찢어지기라도 한 것처럼 이상한 모습으로 바뀌었다라는 사실적인 기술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늘의 열림은 인간이 궁극적으로 품고 있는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영원한 생명주심의 기대, 하나님을 통해 느낄 수밖에 없는 무한하신 그 신비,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어떻게 살아있는 것이며 지나가 버려서 지금 보이지 않는 이들은 대체 어디에 있는 것일까? 이러한 생명에 관한 비밀이 그분을 통해 열리고 드러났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도들과 초기 기독교의 신앙 고백이 하늘이 열렸다, 이 표현 속에 담긴 것이라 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으며 그 말씀이 우리와 함께 거하셨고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았다. 요한복음의 증언과 맥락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열림은 요한의 세례가 지니는 한계성과 주님이 베푸시는 불과 성령으로서의 세례가 가지는 완전성을 확연하게 구별짓는 기준점이 됩니다. 요한의 외침은 하나님의 통치를 향해서 인간이 뉘우침과 탁월한 윤리적 행동을 통해서 그 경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인간적 차원의 노력과 엄격성이 요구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분이 계시는 곳에서 하늘이 열림으로써 그 자리가 하나님 나라가 되고 그분이 하나님 통치의 현실 자체가 되십니다. 인간이 경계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통치와 은혜가 우리의 삶을 사랑과 자비로 넉넉하게 덮으신 거죠. 인간에게 요청되는 것은 아멘으로 응답하는 것이며 자유와 감사와 기쁨으로 그분의 뜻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요한의 세례 하면은 나무 밑둥 옆에 놓인 도끼를 연상하게 되는 한편 우리 주님의 공생애 하면은 혼인잔치, 정겨운 식탁, 이러한 이미지들을 떠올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주현절 첫 번째 주일이면서 주님의 수세, 즉 세례받으심의 주일입니다. 주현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라는 진리가 세상에 드러남을 기념하는 절기이죠. 복음서뿐 아니라 바울도 고린도 후서 사 장 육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고백함으로써 주현의 참된 의미를 강조하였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기에 인간의 생명이 허무라고 하는 무와 소멸이라고 하는 잊혀짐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희망의 소식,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기쁨의 소식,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우리는, 누리게 된 우리는 더 나은 자유를 가지고 의미 있는 생을 충만하게 살아가도 된다라는 허락받음의 소식이 그것입니다. 우리와 동일한 참 인간으로 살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다시 말해 신뢰함으로써 이러한 은혜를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세례는 인간의 차원에서 결단을 드러내는 확고한 행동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서 충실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이 터 위에 삶을 세우겠습니다. 라는 다짐의 시작이요, 근거가 되죠. 이러한 우리의 결단이 여전히 오늘 주님의 수세주일을 맞이해서 맑고 순전하게 유지되고 있는지, 성령의 보증이라고 하는 불변의 기반 위에 세워져 있는지 성찰하고 돌아보는 지혜로운 신앙인이 됩시다. 모든 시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